자,
대관령 고개 넘어 자전거를 타고 바람 따라 굽이굽이 길을 떠나네. 가을이 머물고 겨울이 시작되는 선자령 오르는 길, 첫눈이 올 것 같아. 낙엽 밟는 소리에 마음이 들뜨고 숨결 속에 차오르는 계절의 향기. 하늘은 맑고 구름은 느리게 흘러 이 길 위에서 나를 다시 만나네. 설레는 마음 안고 초원 넘어 곤신봉이 날 반기네. 대공산 향해 달려 낙엽 위를 걷는 이 기분 자유로워. 선자령 넘어 북쪽으로 더 가면 넓고 넓은 초원이 펼쳐지는 곳. 곤신봉의 품 안에서 잠시 멈춰서 숨을 고르고 하늘을 바라보네. 대공산성 등산로를 달리면 돌길 위에 쌓인 낙엽이 춤을 추네. 산성마루 삼거리 오른쪽 길로 험한 내리막 짜릿한 그 순간 설레는 마음 안고 초원 넘어 곤신봉이 날 반기네. 대공산 향해 달려 낙엽 위를 걷는 이 기분 자유로워. 임도 따라 보현사 쪽으로 내려가 단풍은 붉게 이곳은 아직 가을이야.
바람에 흔들리는 단풍잎들 사이 이 길 위에서 계절을 안아보네. 도로 따라 보광리 마을로 접어들면 황금빛 은행나무가 길을 밝혀줘. 이곳의 가을은 느리게 흐르며 내 마음속 풍경이 되어 남아. 자전거 바퀴에 실려온 추억들, 숨결 따라 흩날리는 낙엽처럼 이 길의 끝에서 다시 시작되는 나의 계절, 나의 여행, 나의 노래. 설레는 마음 안고 초원 넘어 곤신봉이 날 반기네. 대공산향에 달려 낙엽 위를 걷는 이 기분 자유로워. 보광리 마을의 당은 단풍이 말을 걸어와 이 길의 끝에서 계절과 내가 하나 되네. 가가 하나 되네.
여기 어차피 끌고 가야 돼. 중간중간 어, 끌고 갈 때가 많습니다, 여기는. 이제 지금 끌고 올라가려고. 드디어 여기가 대공산입니다. 응. 대공산성지가 있죠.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뭐 산성, 뭐 편말은 없죠, 여기 형 맞죠? 편말을 왜 없는지 몰라서. 여기 저거는 그냥 대공산성지 산성터라고 알려주는 거. 여기 보면은 여기가 어, 현위치 대공산성 산성이 이렇게 이렇게 있다는 거죠. 여기가 이렇게. 예. 그래서 산 높이가 여기가 한 천 얼마인데 천사십인가 딱 그런 건데 여기 어, 옛날에는 여기 있었는데 그게 없어졌네. 가자요.
원추에서 등산로 종점까지 사 킬로미터. 명정, 거북등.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갔다가 등산로에서 임도를 만나가지고 임도를 타고 내려가야죠. 으짜! 여기 쓰러진 나무를 건너야 됩니다. 으싸! 잠깐만요. 다시 가요.
어, 있고 여기도 산성 흔적이 있어요, 아직까지. 자,
시간이
맞아.
옛날 기억 이것만 있어가지고.
맞아. 근데 여기는 왜 복구를 안 하지? 맞죠? 어? 쭉. 잠깐만요. 핸드폰 왔어요. 잠깐 수도 핸드폰 왔어요. 예. 와, 여기가 이제 산성마루입니다. 산성마루. 네, 오늘은 산성마루에서 술잔 바위로 가지 않고 오늘은 임도 이 지점으로 오른쪽으로 좀 더 경사가 가파른 곳으로 다운하겠습니다. 자, 형님 출발. 네. 출발.
뭐 출발하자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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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아이고, 여기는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와서요? 자, 빨리 와요.
난 뭐가 밖에 사람이 다 왔다고 생각했는데 뭐 아까 계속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 강아지. 다 왔다. 성훈아, 천천히 가자, 이제. 아, 힘들다.
거기 자전거 라이딩이네요.
네. 아니, 저기.
대관령 고개 넘어 자전거를 타고 바람 따라 굽이굽이 길을 떠나네. 가을이 머물고 겨울이 시작되는 선자령 오르는 길, 첫눈이 올 것 같아.